자, 오늘 포수 그룹 레슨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, 저희가. 근데 포수 블로킹 연습을 좀 하고 있어요. 포수들이 블로킹을 하는 이유는 바운드 공이 왔을 때 어쨌든 이 공을 막는 연습을 하는 게 맞잖아요. 우리가 일반적으로 블로킹을 할 때 뭐 자세를 어떻게 해서 이제 공을 어디에 떨어뜨리고 이제 이런 연습을 주로 했는데, 지금 제가 레슨을 하다가 중요한 연습을 좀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연습이 뭔지 오늘 영상으로 좀 간단하게 이 연습을 따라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고 있으니까 보고 이런 식으로 연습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으니까 한번 보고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
노답야구.
낭심보호대 다 안 찼죠? 네. 네, 잘 막으세요, 잘. 나 맞아도 내 책임 아니야, 이거. 자, 지금 블로킹 연습을 했는데, 블로킹을 할 때는 이 가슴 protector에다가 이제 공을 맞추는 연습을 하잖아요. 근데 지금 한 연습은 뭐냐면은 공을 뒤로 빠뜨리지 않는, 그러니까 일부러 이 무릎 사이에다가 공을 맞춰서 쐈어요. 그러면은 이 글러브가 아무래도 먼저 막아줘야, 그쵸? 뒤로 빠질 확률이 적을 거 아니에요. 빠른 공이 무섭다 그러시면은 그냥 팀원분한테 이렇게 공을 토스로 해줘라 해서 이 습관을 좀 들여놓으면은 블로킹 하는데 공 뒤로 빠뜨리지 않는 연습이 좀 더 될 것 같으니까 이런 방법으로 연습들을 좀 해보시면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을 한번 찍었으니까 한번 연습들 많이 해보시고, 다음에 저희가 이제 포수 그룹 레슨 지금 계속 하고 있거든요. 포수 그룹 레슨 할 때 또 뭔가 도움이 될 만한 영상들이 있으면 제가 이렇게 하나씩 좀 찍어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